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난주간 셋째 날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고난주간 셋째 날 성전 마당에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이 모인 군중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자 이내 백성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를 예수님께 질문하였고 예수님이 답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던 중 율법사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제일 큰 것입니까? 예수께서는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하의 말씀을 근거로 가장 첫째 되고 큰 계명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첫째 되고 가장 큰 계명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말이 다하고라는 말입니다. 다하고는 모든 것, 온전함 혹은 한눈 팔지 말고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눈 팔지 말고 라는 말을 넣어 한눈 팔지 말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성경 인물들이 죄를 범하고 타락할 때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한눈을 팔 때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한눈을 팔았을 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불순종합니다. 다윗이 한눈을 팔았을 때 밧세바와 간음하고 한 가정을 파괴합니다. 솔로몬이 한눈을 팔았을 때 이방 여인들과 돈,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신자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돈을 섬기고 세상 문화를 섬기고 사람을 섬기고 지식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눈을 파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우리의 삶의 가치를 걸지 않습니다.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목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신 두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입니다. 우리가 한눈 팔지 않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를 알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바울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고 선언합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거룩하거나 경건하게 살아서, 착하게 살아서, 열심히 살아서, 도덕적으로 살아서가 아니라 죄인 되었을 때부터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고 의인이 아닌 죄인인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입니다. 또한 우리 이웃 역시 예수께서 동일하게 사랑하셔서 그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구이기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강령이란 principle, 원칙, 원리란 뜻입니다. 한눈 팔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하시기에 우리 역시 한눈 팔지 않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principle, 원리, 원칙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중 셋째 날 한눈 팔지 말고 주를 사랑하고 이웃을 우리 자신이 사랑받는 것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을 오늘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 한눈 팔고 있는 것이 없는지 스스로 숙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 영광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한눈 팔지 않고 하나님 사랑하게 하시고 한눈 팔지 않고 이웃을 우리 자신처럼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드립니다. 계속 기도하시고요. 어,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